삶이 고통스러운가요? 문이 닫히면 끝이라고 생각하나요? 사실은 그 순간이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. 닫힌 문 앞에서 멈춘 순간 많은 사람들은 삶의 의미를 다시 묻습니다. 그 과정에서 놀랍게도 다섯 가지 성장이 나타나죠. 일. 시련은 진짜 인연만 남기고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. 이. 고통은 삶의 목적을 다시 세우게 합니다. 삼. 역경은 내 안에 숨은 힘을 깨워냅니다. 사. 힘든 순간은 우리에게 우선순위를 분명히 보여줍니다. 오. 시련은 삶을 바라보는 더 큰 깨달음을 줍니다. 빅터 프랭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상황을 바꿀 수 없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바꿔야 한다. 고통을 피하지 마세요. 그 안에 성장과 더 강한 내가 숨어 있습니다. 오늘의 한 줄이 당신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. 앞으로도 함께 지혜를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당신의 하루가 빛나길 응원합니다.